저는 많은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스스로 마음에 안 드는 점은 거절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. 저 같은 분들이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부탁을 받으면 못해주겠다는 말이 참 잘 안 나옵니다. 부탁을 듣는 순간 이 사람을 실망시키기가 싫어서 승낙을 하고 나중에 무리가 되어서 후회할 때가 참 많았어요. 하지만 최근에는 이 성향이 조금은 개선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도 이 방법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공유해 볼게요.
오마르의 삶,
저는 사람 좋은 척을 잘하는 것 같아요. 주변 사람들에게 나이스한 사람, 예스맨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큽니다. 이 사람도 내가 필요해서 나를 찾아온 것일 텐데, 나도 언젠가 이 사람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을 텐데 하면서 최대한 부탁을 들어주는 쪽으로 생각을 기울이죠. 근데 웃긴 건 저는 부탁을 받는 건 잘하는데 정작 남에게 부탁을 잘 하지는 못합니다. 피곤하고 성가신 사람이 될 것 같아서요. 솔직하게 털어놓자면 그래요. 좀 바보 같죠. 돌아보니 제가 걱정하는 건 거절하면 매정해 보일까 하는 것이더라고요. 그러면 당장 부탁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하면 매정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거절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죠. 생각해보니까 당장 딱 잘라 거절할 필요는 없겠더라고요. 부탁을 듣는 즉시 흔쾌히 승낙하는 그 모습에 대한 기대만 내려놓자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거절 대신 일단 생각해보겠다는 대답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루 정도 혹은 몇 시간이라도 시간을 벌어놓고 나니 그 부탁의 내용과 내 현재 상황, 거절당한 상대방의 입장에 대해 이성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내 최근 스케줄과 그 부탁의 난이도를 고려해서 아주 현실적으로 이게 받아도 되는 부탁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거절의 말도 전화든 문자든, 제 경우에는 문자로 하는 것이 좀 더 쉬웠습니다. 아무튼 부탁을 못 들어주는 제 입장을 차분히 정리해서 전달하니 마음이 편했습니다. 상대방도 표면적으로나마 제가 시간을 두고 깊게 고민했다고 판단할 테니 매정하게 느끼지도 않을 것이고요. 물론 이것들은 제 기분의 문제입니다. 상대방은 사실 단박에 거절하든 몇 시간 있다 장황한 설명을 들으며 거절을 하든 별 차이도 없고 거절에 대해 아무런 타격도 받지 않을지도 모르지만요. 그리고 솔직히 그럴 확률이 훨씬 높다고 생각합니다. 부탁이라는 건 의미적으로만 따지면 당연히 안 들어줘도 문제가 없어야 맞는 것이죠. 다만 생각이 많고 관계에 있어 대범하지 않은 저 같은 사람에게는 이 상황을 문제없이 잘 해결했다는 그 기분을 얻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간단한 부탁이건 무리하게 느껴지는 부탁이건 일단은 생각해 보겠다고 말해보세요. 그리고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상대방과 부탁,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훑어보는 겁니다. 만약 급한 부탁이라거나 얼굴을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서 상대의 간절함이 확 강하게 느껴지는 상황이라면 그런 말도 쉽지 않을 텐데 언제든 어떤 상황이든 보류의 뜻을 전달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라도 습관을 들여보는 것은 어떨까요? 당장 못해줘 라고 말하는 게 어렵다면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. 시간을 벌어두고 생각하세요.
오마르의 삶.
모두가 저마다의 서툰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기대하는 내 모습으로 단번에 개선되지 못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다만 그 절반, 그 반의 반이라도 요령을 찾아가면 작은 변화에서도 의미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끊임없이 발전하는 사람에게 그 속도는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. 좋은 생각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